내일 아홉 시 반에 데니즈로 가게 됐는데요. 근데 바뀌고 Royal Host라는 조금 비싼 맛있는 아침을 먹을 수 있는 데에 가게 됐습니다.
안녕하세요. 한나티비입니다. 반갑습니다. 네, Royal Host 패밀리 레스토랑에 조식 먹으러 왔습니다. 오늘 휴일이라서인지 사람들이 많이 있네요. 네, 메뉴판이 이렇게 있어서 고르면 되고요. 어, 마시는 것은 음료수는 무한 리필입니다. 뭐 시킬 거야? 스테이크 아침부터? <laughs> 네, 팬케이크 위에 버터와 계란 후라이, 그리고 아보카도, 어, 그리고 이제 꿀 시럽이 있고요. 어, 야채 샐러드입니다. 네, 처음에는 아이스크림인 줄 알았는데요. 버터입니다. 네, 베이컨하고 소세지 작은 게 하나 있네요. 그리고 새우와 뭐 토마토 이런 것들이 올라가 있고요. 소스는 뿌려져서 나옵니다. 오, 맛이 어때요? 일요일 아침에는 패밀리 레스토랑에서 아침 식사하고 교회 갑니다. 네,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또 만나요. 바이바이.